경치가 끝내주는 건
모스크바 전의 수도였어.
좋을 때였지.
어.
문 앞에 둘 확인.
알카탈라가 더 있다.
차량 접근 중.
주시해.
자리 좋은데 이 동네는 주차 힘들거든.
노란 셔츠가 도살자다.
대사관에 있던
가스는 없어.
하디르가 안 보여.
가서 골목 감시해.
한 방이면
솔깃한데.
놈이 하디르 있는 곳까지 안내할 거다.
아님 가스가 퍼지겠죠.
그럼 씨발 모든 게 끝장이야. 장비 챙기고 간다. 시간 없어.
이쪽으로.
얼마나 남았습니까?
얼마 안 남았다. 장비 챙겨.
최선을 다해 준비했어. 소음기, 탄약, 섬광탄은 포기해.
고생했다, 니콜라이.
오,
49경 할로우 포인트.
150그레인. 마음에 드나?
뭘로 잡아야지? 이거 간지나는데?
카일, 사양하는 것도 과하면 실례야.
10발.
잘 골랐군.
17발?
숨겨둬.
창고에서 집결한다.
카피. 물건을 가져와.
이미 출발했다, 대위.
감사합니다. 전 갑니다.
도살자 죽이고 싶어하는 거 잘 안다.
놈을 죽일 수 있다면 뭐든 하겠습니다, 대위님.
언젠간 기회가 있을 거다. 하지만 지금은 사로잡아야 돼.
Привет.
안녕하시오.
Доброе утро.
의외인데.
이것만 합니다.
다른 놈들이 모르게 경비부터 처리하고 후문으로 진입한다.
라저.
내 신호를 기다려. 어이, 침착해. 허가증도 있으니까. 보여줘, 카일. 지금! 깔끔했어. 니콜라이, 쓰레기 치워.
감사합니다.
준비 다 됐어.
역시 놓치는 게 없군. 사격주의해. 도살자가 하디르의 행방을 알고 있어. 정보를 얻을 때까지 살려둬야 해.
라저댓.
좋아. 늑대가 살아있다면 널 자랑스러워할 테지.
저기 있다.
죽었다면 불청객들에게 그의 진실을 알려줄 뿐이다.
확인. 옐로우 테이블 뒤다.
이게 복수다. 오늘 고통과 괴로움은 우리가 아닌 그들의 것이다.
네가 한다, 카일. 도살자 쏘지 마.
신병에게 감사 인사를 전해야겠군. 그의 강한 의지가 우리에게
신병이라니.
하디르.
큰 보물이다. 늑대가 살아있다면 널 자랑스러워할 테지. 죽었다면 불청객들에게 그의 진실을 알려줄 뿐이다.
يحيى القتلة.
알카탈라의 영광을! 오늘 밤 전 세계에 우리의 메시지를 보내고.
사선이 열렸다. 처리해. 도살자가 도망친다!
클리어!
클리어!
도살자 쫓아! 놈이 도망친다. 따라가!
알겠습니다.
놈들이 따라온다.
뭐야, 뭐야, 뭐야. 와.
내가 맡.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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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뭐야.
거의 끝났어.
처리해!
잡았다. 문이 열려있다.
도살자가 도주 중이다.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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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개새끼!
잡아, 잡아, 잡아.
니콜라이! 도망간다. 철수 준비!
카피, 추적 중이다.
계획은
총성이 빠지면 섭하지.
붙어있어! 내가 돌아가서 잡지!
라자!
저기 있나, 저기 있나?
머리를 베어주지.
오,
개자식.
해치지 않아요.
이놈들 죽는
포기다, 포기다. 머리 쓰는데?
전 괜찮습니다. 목표는 강가 쪽에서 이동 중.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도살자가 다리를 건너고 있어, 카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적 차량 좌측이다!
놈들 시체를 요리해주지.
제길 RPG다! 처리해!
RPG 처리 완료!
처리 완료! 도살자가 도망간다. 참아! 서둘러!
어딨어, 어딨어.
막다른 길이 주위를 잘 살펴! 카일 어디 가나?
복귀, 복귀, 어디, 어디, 어디야. 아, 거기였어? 죄송합니다.
도살자가 도망친다! 참아!
아, 놓쳤어. 여긴가?
저기다! 다리 밖에 있다! 니콜라이! 도살자가 찻집을 지났다. 강가 남쪽이다. 어디에 있나?
가는 중이다.
지원군 조심해!
이 새끼들 다 어디서 나오는 거야?
뭐야, 뭐야, 여기야? 와, 애들 장난 아니네.
왼쪽이다! 조심해!
오,
놈이 도망친다!
방법을 찾아봐!
권총도 쓸만하네.
새 처치!
도살자가 강으로 가고 있다.
이글, 데저트 이글. 와우!
니콜라이!
잡았다.
그놈 잘 달리는구만. 살짝 긁힌 것뿐이야. 차에 태워.
와, 나이스.
좀 몰라도 내 부하들이 니놈들을 가만두지 않을 거다.
닥쳐 이 쓰레기 자식.
펜저도 있고, 와.
잠깐.
뭐?
엔진이 좀 말썽인데.
큰일났다, 큰일났다. 와, 역시 펜저가. 야야야, 빨리 좀 가라. 야, 나 엄청 총알받이하고 있어. 살려줘, 살려줘. 나이스.
가스는 어딨나? 연신한 처먹어 이 새끼야. 어디서 상대도 안 되는 이 약해 빠진. 더 잘할 수 있잖아, 대위. 내가 기억 못할 것 같아. 아사!
개새끼가 칼!
죽고 싶어 환장했어!
흥분하면 안 돼!
이 자식을 가만두면 안 됩니다.
걱정 마. 니콜라이, 물건 어딨지?
프라이스 도착했다.
아, 진짜 때려 죽이고 싶다, 진짜.
니콜라이한테 가서 물건을 이리로 가져와.
카일, 물건은 뒤에 있다.
뭡니까?
자백제다.
제발 보내주세요. 우린 아무것도 몰라요.
아, 이거 좀 약간 비열한데?
교섭을 위한 판돈일 뿐이야. 도살자가 마음을 돌릴지도.
엄마, 무슨 일이야? 괜찮아. 제발요. 아들을 살려주세요. 시키는 대로 할게요. 괜찮아.
저희 그렇게 나쁜 놈 아닙니다.
너는 용감하니까. 어디로 데려가는 거예요?
앞으로 가시면 돼요. 해치지 않아요.
여기 분들과 좀 이야기하고 그러고 집에 갈 거야.
협조만 해주시면 돼요.
용서받지 못할 거예요. 저희 죄가 없어요. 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예요?
직접 할 필요는 없다. 할 건가?
하겠습니다.
할 겁니다.
좋아, 예우라도 넘겨.
안 돼, 안 돼, 제발요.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
무사, 어몬, 우리 가족 건드리지 마, 이 개자식들아!
구경만 하기 싫댔지? 내가 왔다.
대체 뭘 한 거예요? 네, 아들까지 납치당했다고요.
남의 자식은 죽이면서 자기 아들은 소중하단 건가?
개새끼가. 닥쳐!
무슨 일을 저지른 거예요? 당신 때문에 우리까지 이렇게 되고.
대위님, 저는 이만.
가도 좋아. 총 들어와서.
무슨 짓을 하려고.
기회 왔다.
안 돼, 안 돼, 안 돼. 이봐, 안 돼, 안 돼, 안 돼.
준비하고 쏘세요!
상관없다.
어이구, 깜짝이야.
방아쇠를 당긴 건 자네야. 안심해. 하사가 장전된 총을 휘두르게 내버려두진 않으니까 필요할 때만 빼고. 자, 가스는 어디 있지?
이번엔 진짜 죽인다.
이봐, 잠깐, 잠깐, 잠깐. 들어봐! 말할게, 말한다고. 카레카 극장이야. 아니야, 하늘에 맹세하지.
거짓말.
가스는 카레카 극장에 있어. 정말이야.
하딜 어딨어?
신인 말이야. 그를 맡긴 너무 늦었어. 가라. 피로 러시아 놈들을 구해. 바르코프 장군은 이미 죽었겠지.
하디는 바로 코펠 쫓아갔어. 이놈과 볼일은 끝났어. 이제 떠난다.
잘 가. 한 방 더.
가스가 카레카 극장에 있다.
아우, 통쾌해.
확보하고 지원 요청해.
야, 얘 잡고 싶어서 안 달랐는데.
알겠다. 경찰차를 준비했다. 이걸로 탈출해.
늑대도 죽고,
하디는 바르코프에 있어. 놈을 죽일 거다.
쟤도 죽고.
세계대전 더 주고.
우리가 막을 수 있어. 카일, 차에 타서 엄호해.
일석이조.
라저!
무엇이 옳고 그른지 누구도 판단할 수 없다.
2, 1, входим!
Контактов нет. Вижу химикаты. Внимание всем!
뭐야, 이거.
Заложники в безопасности.
아까 없었는데?
Химикаты целы. Мясник здесь.
Принято. Расчеты химзащиты уже в пути. Город может спать спокойно.
뭐야, 여기 있었어?
이봐, 검문이다.
설마
우리 때문은 아닐 거야.
길이 막혔어요. 어쩌죠?
뚫어야지.
비키지 않으면요.
전부 끝장나는 거지.
3주 전
충분하군.
죽는 줄 알았습니다.
니콜라이 덕분이야.
따라올까요?
아니,
대위님, 여긴 왜 온 겁니까?
뒤처리하러 왔지.
여자와 아이도요?
상황에 따라서 칼을 뽑은 이상 손에 피 한 방울 안 묻힐 순 없어, 카일.
인질이었습니다.
그게 전쟁이다.
옳고 그름의 기준이 뭡니까?
그 기준은 우리가 정한다, 하사. 누군가는 놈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남겨야 돼. 우리 손을 더럽혀 세상을 깨끗하게 유지한다. 그게 임무다.
못하겠으면 언제든지 말해. 나 혼자 살 테니까.
아닙니다. 따르겠습니다.
좋아. 하디르가 놈을 죽이기 전에 잡자고.